네, 반갑습니다. 어, 항상 제가 어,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민주당 간사 김원이라고 소개했는데 오늘은 어, 전남도당위원장 목포 출신 국회의원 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오늘 급하게 기자설명회를 잡은 거는 어, 오늘 그 오찬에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과 광주 전남, 전남 광주 의원들 간의 전남 광주 통합 문제에 대해서 의논한 내용을 어, 여러분 앞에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급하게 마련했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한 분씩 말씀드립니다. 어, 전남 광주 통합 특별법안을 발의한 정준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어, 그리고 신정훈 나주화순 의원님 오셨습니다. 양부남 어, 광주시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아니, 순서를 먼저 시당 위원장 먼저 있어야 됩니다. <laughs> 정진욱 우리 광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그다음에 김문수 우리 순천갑 국회의원 오셨고요. 조계원 여수을이죠? 여수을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나온 얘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나가서 어, 기, 설명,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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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에 대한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있었던 내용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광주 전남 국회의원들은 오늘 오찬 간담회를 갖고 전남 광주 통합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동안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호남에 대해 특별한 보상을 약속하고 준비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때마침 전남 광주 통합 논의 등에 맞추어 재정지원 대규모 확대, 공공기관 이전, 산업 및 기업 유치 지원 등 호남 발전의 획기적 대전환이 가능할 정도의 통큰 지원, 집중 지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전남 광주 국회의원들은 이재명 정부의 호남 지원 정책을 통해 호남 발전에 중대한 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며 전남 광주 통합에 대해 찬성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전남 광주 특별시장 통합선거 실시를 위해 통합 결의는 광주시의회, 전남도의회의 의회의 의결하는 방식을 추진하기로 하였고, 어, 주민들의 의견 수렴과 설명을 위해 주민설명회 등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광주 전남 국회의원 일동은 통합 추진을 위해 민주당, 민주당의, 민주당 중앙당의 광주 전남 통합특위 구성을 당에 요구하기로 하였습니다. 통합특위는 전남 광주 통합특별시 지원 특례 법안을 만들 예정입니다. 정부 측은 국무총리가 특례 법안과 연계하여 어, 전남 광주 통합 지원 내용에 대한 특례 내용에 대해서 준비해서 일월 십오일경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민주당은 십오 일, 가능하면 십오 일 전남 광주 통합에 대한 공청회를 실시한 후 전남 광주 통합 지원 특별 법안을 발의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서.